존경하는 삼십육만 구민 여러분, 장강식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서은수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감동 출신 국민의힘 최문돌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코로나십구 인센티브 지원금에 대하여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자 언론 보도에 보면은 부산진구 백신 인센티브 추진 일 인 여행지원금 십만 원을 지급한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백신 접종 완료자 중 국내 여행을 신청한 가족을 대상으로 여행비 일부를 지급한다는 내용입니다. 지급 근거 관련 조례를 칠월 중 제정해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인센티브를 지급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부산진구의회는 이천이십일 년 제이 회 추가경정예산 심사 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부대위원으로 의회의 예산심의가 이루어지기 전에 언론 보도 등을 통해 먼저 주민에게 알려 의회가 예산심의를 방해하는 집행부의 관행에 대해 엄중히 경고하였습니다. 차후 이러한 사태가 재발 시 해당 사업 예산은 전액 삭감하도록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경고를 받고도 서은수 구청장은 또다시 의회를 무시하는 언론 브리핑을 하였습니다. 언론 보도도 의도는 부산진구의회는 묻지마 심의로 무조건 따라오라는 의도인지 허수아비 의회로 전락시키고자 하는 의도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의회 출신 구청장이 의회를 무시하는 독단적인 행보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산진구청이 부산진구의회를 무시하는 행위는 도를 넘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 내용에 관련된 코로나 백신 접종 인센티브 지급 방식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센티브는 접종률을 높이기 위해 유도로 포상 개념인데 현재 백신 접종 사전 예약이 대상자가 폭등, 서버가 다운될 정도로 폭발적으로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백신에 대한 불신도 점차 없어지고 있습니다. 부산진구 예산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순세계 잉여금이 이백이십오억 원이며 이천이십 년도 순세계 잉여금은 이백구십이억 원 정도, 정액감이 무려 육십칠억 원 정도입니다. 이 개년도 예산 상황을 예측해보면 이천이십일 년도 순세계 잉여금도 약 삼백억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인센티브를 지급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이 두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이 년 가까이 코로나로 힘겹게 고생하시는 접종자 전 국민에게 코로나 위로금으로 선별적 지원이 아닌 전 국민 일 인당 오만 원 지급을 제안합니다. 둘째, 전 국민에게 이 차 재난지원금 일 인당 오만 원 지급도 제안합니다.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금액으로서는 작지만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하여 부산진구가 선제적으로 위로금을 지급을 제안합니다. 제안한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지급 방식을 선택하여 전 국민에게 지급하여 고통 속에서 하루빨리 생활하고 있는 국민들에게 작지만 위로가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현재 부산진구 예산 사정으로 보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